예. 얘가 이 자세가 뭐냐면 단디가 단디가 깔고 지나갔거든. 움직이지 않아. 해탈한 거지. 아휴, 이게 누가 보면 사진인 줄 알, 아휴, 팔 내려도 될 것 같다. 팔 내리지 그래. 잠깐만, 이거 누가 보면 사진일 수도 있, 아니까. 팔 내려. 아무리 조금 통통한 단디가 깔고 지나갔다 해도 그 자세 그대로 있으면 되겠어? 왜 그래? 기분이 안 좋은, 항상 먹구름은 다시 되돌아와. <laughs> 에이그, 그렇게 있는다고 먹구름이 안 덮치겠냐고. 근데 단디가 그렇게 못되진 않았어. 얘가 단디, 얘 간디. 체중은 얘도 한 4kg, 얘는 4kg 조금 넘. 그래. 음. 아, 그래. 어. 음. 아휴, 표정이 좀 그렇다. 얘는 1살, 얘는 3살. 어, 욕하면 안 돼. 뭐, 할 수 있지 뭐. 응, 응, 응. 그, 아이고, 그, 아휴, 그, 어, 그래요. 아유, 이게, 이 체중이, 어, 그, 그, 아, 그, 아, 그 참, 그, 해탈했나? 왜 정지됐는데? 기가 막히나? 기막혀서 이러는 거가 지금, 이. 어, 잠깐만, 이 렌즈가. 응? 잠깐 렌즈 좀 닦아도 되겠나? 잠깐만. 음, 한결 낫군. 에이구, 그러게, 그, 아, 이렇게 해야 돼. 내비둬, 그냥. 아유, 음, 괜찮아. 괜찮아. 니 무슨 예수님도 아니고, 팔을 왜 펼치고 있어? 니 무슨 생각하는데 대체? 잠깐만. 잠깐, 아, 응? 무슨 생각하는 대체? 일어나고 싶지 않은 거지. 붙여있어. 아, 잠깐, 먹구름이 다시 몰려올 것 같지 않니? 아, 그래도 힘을 내셔야지. 붙여있어. 아이고, 잠깐. 붙여있어. 오케이. Yo, baby. Hello, baby. 역시 동그란 이 각도가 참 마음에 들어. 니는 유독 삼각형이기 때문에 세모라서 그나마 이 각도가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각도를 알 수 있어. 음, 오케이. 야. 아휴, 야, 야, 여기 상처가 조금 났어. 이게 젖꼭지인 것 같은데, 왜? 이거 난 거 맞지? 어. 아무튼. 아, 그, 자다 긁힐까봐. 지금 이 옷이 지금 옷을 입혀놓은 거야. 야, 근데 왜 해탈했나? 사는 게 사는 거 같지 않나?
저 핸드폰을, 아, 잠깐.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아서 지금 너 지금 해탈했냐고 왜 안 움직이노? 너 누워있는 고양이가 아니잖아. 기분 안 좋은 것 같아. 에이, 아이고, 어이구, 구구구구구구. 야야야야야. Oh, baby. Oh, baby. Put your hands up. Hands up, baby. Hands up, baby. 나는 단디처럼 니 안 괴롭힌다, 일단. Put your hands up. 쟤 왜 저러는데, 단디야. 잠깐. 아우, baby. 음, 음, 음. 아우, baby. 성격이 예민하신 것 같아. 그냥 쓰다듬으려고 그러죠. 잠깐만. 쟤 혹시 갇힌 거가? 잠깐만. 아, yo, baby. 아, 진짜. 왠지. 왠지, baby. 오, baby. 아휴. 아, 엄마가 지금 바지를 안 입었어. 핸드폰, 아, 정말. 니 어디가, 아, 니 안 찍을란다. 잠깐만. 엄마가. 보다시피 바지를 안 입었어. 팬티 차림이라서. 아, 잠깐. 찍을 수가 없어. 어, 그래. 이제 정신이 돌아왔나 봐. 원위치로 뒤집었네. 이게. 이만 찍자, 우리. 그만. 오늘. 뭉게, 뭉게, 뭉게. 먹구름이 몰려온 날이니까 뭐라 해야 되나, 제목. 아무튼, 네 기분이 뭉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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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구름이었군. 이만 찍을게. 끝.